지금 모둠별로 그룹별로 아이디어를 하나씩 사절지에다 그릴 건데 요 옆에 모습 한번 볼래요? 요게 완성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중요한 거는 구조적으로 보이는 플랫한 거든 입체로 된 거든 스케치 하나와 이런 부분 부분 설명들 있죠. 이십 분, 십 분, 오 분 단위로 시간을 선생님이 제한을 둘 거야. 작품 전체에 대한 스토리가 있으면 좋아요. 그 스토리도 같이 적어주면 됩니다. 알겠죠?
이렇게 하고 이거는 똑바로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똑바로 그냥 이렇게 하고 이건 동그라미 이렇게 알지? 이 정도 알지? 그리고 이거는 세 개만 세 개. 세 개? 그리고 칸 맞춰서 이렇게. 어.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가지는 요 뒤로 빠지는 걸로 하자. 응. 어떻게 되냐면은
몇 개는 다 이렇게 시든 거 한 다음에 하나 여기 우리 일 조 이십오 분에 첫 판에 만드는 판에 그리기.
가 소망이라는 제목을 낸대.
어, 나쁘지 않아.
어, 그걸로 하자 그냥.
또 생각해봐 더.
그려도 되고 역할을 바꿔도 돼. 작은 망치가 이거 하는 용이 따로 있는데 너희들 다 컸으니까 다이니까 그냥 주지 마요.
그래서 내 생각에는 자, 자,
어, 없네. 왜 이래?
여기 한쪽 한쪽 발라서 이렇게, 여기는 이쪽 발라서 여, 여기랑 여기 발라서 이렇게 하면 돼. 알겠지?
꿀팁. 봐봐. 꿀팁. 이거 붙일 때 봐봐. 얘 가로로 길지. 여기 사이가 이렇게 되게.
야 근데 더 커. 야 더 커.
빼서 다시 잘 고정시키고.
오케이 오케이. 이거 어떻게 부셔? 아니.
여기 노래방 있네.
여기